오늘 새벽부터 남가주 지역에는 집중호우가 쏟아졌습니다. 곳곳에서 정전 사태와 교통사고가 속출했습니다. 먼저 전영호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.
몰아치는 비바람을 못 이긴 아름드리 가로수가 절반으로 두동강이 났습니다. 꺾여 쓰러진 나무는 바로 거리에 주차된 두 대의 차량을 덮쳤습니다. 나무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차 지붕은 폭삭 내려앉았고 유리창도 박살이 나는 등 크게 파손됐습니다.
Just came to, to see my car. I, I go out and then I, I, I find the, the car underneath the, the tree, you know. Uh, uh, my, my car is totally lost because it's broken everything. I don't know what to do.
한인타운 곳곳의 차도에는 빗물이 고인 웅덩이가 생겨났습니다. 차도의 절반 가까이나 빗물이 들어차면서 교통 혼잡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. 또 오전부터는 엘에이 수도전력국의 전기 공급이 끊어져 팔천이백여 가구가 정전되는 사태를 빚기도 했습니다. 엘에이강에서는 갑자기 불어난 물로 구조작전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. 포모나 지역에서도 급류에 휩쓸린 주민 두 명이 구조되는 등 오늘 하루 남가주 지역에는 폭우로 인한 사고가 잇따랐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